여러분, drop이라는 단어를 떨어뜨리다 라는 뜻으로만 쓰고 있지 않나요? 하지만 그런 뜻으로만 쓰기에는 굉장히 아까운 표현입니다. 원어민들은 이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우리 재미있게 한번 배워볼게요. 영어 외우지 말고 느끼영. 자, 여러분들도 이미 알다시피 drop은 떨어뜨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상황을 하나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듣기 싫은 잔소리를 친구가 계속 하는 거예요. 야, 너 밥 먹을 때 쩝쩝 좀 대지 마. 야, 너 좀 살 좀 빼라. 그럴 때 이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Hey, I don't wanna talk about it anymore. Drop it. I don't wanna talk about it anymore. Drop it. 야, 그 얘기 좀 그만 좀 해라. 그거 이제 떨어뜨려. 물리적으로 떨어뜨려라 라고 하는 게 이 상황에는 맞지 않죠? 말 그대로 그 말을 떨어뜨리고 내팽겨치고 떨궈내라. 그 말 그만 좀 해줄래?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Stop it! 이것과 동일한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그 말을 떨어뜨려 라는 느낌이 확 들죠? 자, 우리 문장 한번 따라해 볼게요. 최대한 상황을 한번 그려보세요. Hey, I don't wanna talk about it anymore. Drop it. Hey, I don't wanna talk about it anymore. Drop it. 자, 이 상황에서 drop it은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가 나죠? 근데 꼭 부정적인 뉘앙스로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가 시험을 봤는데 시험이 이미 끝났는데도 계속 걱정을 하는 거죠. 아, 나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 실수한 것 같아. 그럴 때 이렇게 위로를 해줄 수가 있어요. Hey, don't worry about it. Just drop it. Don't worry about it. Just drop it. 야, 걱정하지 마. 이미 지난 일이잖아. 이제 그거 떨궈내. 떨어뜨려. 잊어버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drop은 떨어진다라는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뜻과 감정의 차이가 조금씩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는 영어를 느낌으로 익혀야 되는 거죠. 이 문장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상황 그리는 거 잊지 마세요. Hey, don't worry about it. Just drop it. Don't worry about it. Just drop it. 자, 이제 이 drop의 느낌이 좀 오시나요? 이 drop에 떨궈낸다라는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서 이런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갔을 때 가끔 택시를 타게 되잖아요. 그때 운전기사 아저씨한테 내려주세요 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하시나요? 보통은 stop 이란 단어를 쓰시는데요. 이 stop 대신에 drop 이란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차에서 떨어뜨려 주는 거죠. 근데 여기에 drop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는 off를 같이 씁니다. off는 뭔가에서 떼어져 나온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rop off 하면은 떨궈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 문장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예를 들어서 기사 아저씨한테 여기에 좀 내려주실래요? 라고 하고 싶다면 Can you drop me off here? Can you drop me off here? 한번 따라해 볼게요. Can you drop me off here?
Can you drop me off here? 자, 방금 배운 표현은 나 좀 여기 내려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운전을 하는 길에 어, 너를 좀 떨궈줄게 이렇게도 쓸 수 있는 상황이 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I drop you off on my way home. I drop you off on my way home. 내가 집으로 가는 길에 너를 drop off 해줄게, 내려줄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참고로 on my way는요, 내가 거기로 가는 중, 가는 도중을 의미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on my way home, 내가 집으로 가는 길에, 집으로 가면서 너를 중간에 떨궈줄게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이것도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상황 그리면서 야, 내가 집에 가는 길에 너 떨궈줄게. I drop you off on my way home. I drop you off on my way home. 네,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drop으로 굉장히 많은 상황을 배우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는 잘 모르지만 원어민들은 정말 정말 많이 쓰는 굉장히 유용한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알려드리기 전에 영상 한번 보실까요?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자, 영상 자체에서는 상황이 잘 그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drop이라는 단어를 들으셨나요? 그리고 전체적인 문장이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Drop knowledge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knowledge는 말 그대로 지식인데 지식을 떨어뜨린다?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유추를 해보시겠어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지식을 이렇게 떨어뜨려 준대요. 즉, 지식을 주다, 조언을 해주다, advice랑 똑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조언을 해줄게 라고 할 때 advice 말고도 drop knowledge라는 표현으로 대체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참고로 about는 뭐뭐 하려던 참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내가 막 너한테 조언을 주려던 참인데 말이야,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문장 한번 따라해 볼까요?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우리 영상 한번 듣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I'm about to drop some knowledge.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drop이 떨어뜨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인해서 drop it, 그만해, drop off, 여기서 떨궈주다, drop knowledge, 지식을 떨어뜨리다, 즉 조언하다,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배웠죠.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을 알고 넘어가지만 마시고 이 느낌을 기억하면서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배운 표현을 정리해서 스터디 노트를 제 카페에다가 다운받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시고 많이 많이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표현을 느낌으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외우지 말고 느끼영! 언제나 그렇듯 당신의 영어를 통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